찌는 듯한 더위는 어느새 물러가고 완연한 가을을 느끼기에 충분한 계절입니다. 어디론가 훌쩍 떠나고 싶지 않으세요? 아이들 손잡고 가까운 식물원은 어떠세요? 일동 성호공원 내에 위치한 안산식물원은 1999년에 조성된 식물원으로 외관부터 독특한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식물원에 오니까 뭔가 기분이 상쾌하고 약간 산에 온 것 같아요. 깨끗하고 산뜻해요.
이렇게 애들이 막 어깨 위에 올라가고 그러니까 엄청 신기했어요. 마술사인 기분이었어요.
안산식물원이 벌써 20주년이 되었네요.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데요. 안산식물원도 열대식물원을 시작으로 중부전시관, 남부전시관에 토피어리도 설치하고 구름다리도 설치했답니다. 현재는 찾아오는 시민을 위해 앉아서 쉬어갈 수 있는 쉼터도 여러 군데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 처음 와봤는데 꽃도 굉장히 많고요. 특히 하준이가 이렇게 식물을 좋아해가지고 찾아보니까 근처에 식물원이 있더라고요. 무료이기도 하고 그리고 생각보다 실내 안에서 많이 해놔가지고.
식물원 뒤편에는 작은 승마장이 위치해 있는데요. 숲이 둘러싸인 곳에서 승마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은 안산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말을 접하기 힘든 도심 속에서 많은 시민들과 아이들이 생소한 말을 직접 타보고 체험하면서 좀 더 말에 대해 알리고자 한국마사회와 안산시 공원과가 함께 주관하여 도심 승마 체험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아이들도 어른들도 무료로 승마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 연인과 함께 무료로 보고 즐길 수 있는 안산식물원으로 가을 나들이 해보는 건 어떨까요? 안산드림TV 김경자 명예기자입니다.
안산식물원에 가족과 함께 놀러 오시면 도심 속 무료 승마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많이들 놀러 오세요.